안녕하세요. 나답게 사는 사람들을 위한 학습 공동체 나다움 인문학교를 운영하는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사색이 자본이다 라는 책을 제가 읽었는데요. 김종원 작가님이라고 제 페이스북 또 친구이시기도 하고 부모의 인문학 이렇게 여러 개 한 30여 권 아마 책을 쓰신 것 같아요. 그 김 작가님의 사색이 자본이다 책을 읽다 보니까 고정관념을 가진 사람보다 한 가지 고정관념만을 가진 사람이 더 위험하다, 이런 이제 글귀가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에니어그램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 고정관념이라는 그 글귀를 한번 사색을 좀 해봤어요. 이 에니어그램, 오늘은 이제 에니어그램과 고정관념과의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에니어그램은 1번부터 9번까지 성격 유형이 있잖아요. 그러면 각 그 번호마다 자신의 그 신념이 있어요. 추구하는 가치가 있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그런 자기가 바라는 자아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 자아 이미지 때문에 어떤 자기 어떤 무의식적인 행동들, 그런 행동들, 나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행동들이 이제 쌓이고 쌓여서 성격이라는 것으로 이제 고착화가 된 건데, 그 신념들, 가령 1번은 완벽해야 한다는, 실수하지 않고 완벽해야 한다는 그 신념대로 살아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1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 거죠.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하고 성실해야 되고 약속을 잘 지켜야 되고 완벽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 성향, 쉼없이 일하려고 하는 그 성향, 그 이제 고정관념 때문에 그 성격이 이제 만들어지고 그런 행동이 나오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그 김종원 작가님 책의 내용처럼 설명을 비유를 하자면 1번 유형이 그 완벽해야 한다라는 그 고정관념 하나만 갖고 있으면 이제 많은 사람들과의 이제 관계가 힘들어진다는 뜻입니다. 고정관념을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참 답답하죠. 고지식할 수도 있고 뭔가 그 대화가 안 된다고 느껴질 거예요. 뭔가 어떤 조언을 해줘도 듣지 않을 가능성이 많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갈 그럴 모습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고정관념이 하나인 사람. 그렇다면 날개를 활용한다, 에니어그램에서 날개를 활용한다라는 뜻은 고정관념 하나를 더 갖는다는 의미와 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1번 유형 입장에서 완벽해야만 해, 나는 완벽을 추구해야 해, 그래야만 나는 세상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바라는 그런 어떤 독립적인 어떤 삶, 그리고 자치권, 나만의 영역, 이런 것들을 내가 지킬 수 있어. 이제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1번 입장에서 날개인 2번이나 9번 그 중에 한 가지를 날개로서 활용한다는 건 이제 내가 이제 고정관념 하나를 더 내 것으로 만드는 거죠. 완벽해야 돼 라고 하는 그 고정관념 하나에 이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그들과 그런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친절하고 상냥하게 내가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게 또 노력하는 그 신념 하나를 더 내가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완벽한 사람으로서 뿐만 아니라 이제 2번의 특징을 내가 이제 탑재하게 되는 거죠. 좋은 관계, 친절한 관계, 배려하는 관계, 그런 사람으로서 고정관념이 하나 더 생기게 되고, 만약에 1번이 이제 성장 지점인 그 7번을 또 벤치마킹 한다면 7번의 긍정적인 마인드, 여유로운 마인드, 그런 어떤 그 고정관념 하나를 내가 더 탑재하게 된다면 완벽한 사람이 되어야 해 라고 하는 고정관념 하나에 친절하고 상냥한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어야 해 라고 하는 고정관념 하나, 그 다음에 여유 있는 마음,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 그런 마음 하나를 더 고정관념으로 갖는다면 이 1번이 얼마나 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무언가 성과를 내는 데 있어서, 조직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소통하는 데 있어서 그 전에 고정관념 하나를 가지고 있는 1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차이가 날 거라는 거죠. 그렇다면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커다란 혜택은 무엇이냐면 이 9가지 성격 유형을 공부하고 공부하면서 그들과 만나서 소통하고 공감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는 존중해주는 마음으로 늘 대하다 보면 내가 그런 그들의 삶이 이제 나에게도 다가오게 되는 거죠. 1번의 삶, 2번 유형의 삶, 3번 유형의 삶, 4번 유형의 삶, 이런 각각의 유형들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깊이가 깊어질수록 그들의 삶이 나에게 온전히 다가오게 되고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되고 공감하게 되고, 그러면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그 유형이 추구하는 가치, 신념이 나에게도 고정관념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그러면 9가지 유형들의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신념들, 그것들을 내가 만약에 고정관념으로 탑재해버린다면 얼마나 조화로운 사람이 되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개인적인 성장의 노력이 필요하겠죠. 발달 단계를 계속 높여가는, 우리가 평상시에 그 의식 수준을 불건강한 범위에 있을 것인지, 평균 범위에 머무르게 할 것인지, 건강한 범위에 머무르게 할 것인지에 따라서 나의 이 발달 단계가 결정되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어떤 성장을 위해서 건강한 범위에 머물기 위해 노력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영적인 단계에 있어서의 성장의 길을 걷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떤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의 삶이 있는 그대로 보여질 수 있고, 또 그가 말하는 어떤 말과 행동에서 본질적으로 그 어떤 욕구나 욕망 같은 것을 캐치하기가 수월해지죠. 그러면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주장이나 행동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을 수 있는 그 욕구까지도 간파하는 그런 통찰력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고정관념을 많이 가질수록 성숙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죠. 다양한 고정관념을 가진 사람일수록 더 지혜롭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1번에 완벽하고자 하려고 하는 그 사람의 마음, 그리고 2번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는 그 조력자의 마음, 그리고 3번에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 결과를 성취하려고 하는 그 3번의 마음, 그리고 4번처럼 난 남과 다른 나만의 어떤 생각, 의견, 감성 이런 것들을 존중해서 어떤 특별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삶이 아름답고 진실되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 4번의 마음, 그리고 5번의 본질을 탐구하려고 하고 뭔가 원리를 알고자 하는 현상 너머의 그 속을 들여다보고자 하는 그 이 사색가의 그런 마음, 그리고 6번의 안정되고 확실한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신뢰를 주고받는 관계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그 6번의 마음, 그리고 7번에 열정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위해서 이렇게 호기심 가는 모든 활동들의 그런 재미있는 요소, 즐거운 요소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그 7번의 마음, 그리고 8번처럼 능력 있고 강한 사람, 그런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하는 8번의 마음, 그리고 9번의 갈등과 싸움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모두가 하나로 연결된 상태에서 평화로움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 9번의 마음을 우리가 하나하나 섭렵하게 된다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9가지 성격 유형 중 하나, 그 한 가지 고정관념에 머물지 않게 되면 더 성숙해지고 지혜로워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보다 고정관념 하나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그런 사색이 자본이다에 나왔던 그 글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에니어그램과 고정관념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했거든요. 각 에니어그램의 기본 유형 1번부터 9번까지 각각의 번호는 자기만의 신념 또는 자기만의 고정관념이 탑재되어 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영역을 넓혀 나가면서 경계를 허물면서 이제 날개를 활용하기도 하고 내 성숙한 지점에 기본 유형을 벤치마킹도 하면서 그들의 삶을 온전히 공감하고 들여다보고 관찰하기 시작한다면 그런 결과들이 나에게 그 고정관념 하나를 더 탑재하게 하는 그런 결과가 만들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성숙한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서 지금의 이 시끄러운 대한민국이 좀 더 성숙한 사람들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자기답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이 더 존중받고, 그리고 자기다움과 너다움을 서로 존중해주면서 성숙해지는 성숙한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는 그런 공동체를 오늘도 꿈꿔봅니다. 마지막까지 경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